제목 그대로입니다. 누군가 모르는 번호로 연락와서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저의 현 상황 설명 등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평상시 생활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막 20개월 접어든 아들 하나 키우고 있어요. 결혼한 지는 3년 됐고요. 30대 초반입니다. 저의 일상은 아침부터 부랴부랴 움직여서 애기 어린이집에 직접 등원시키고 남편과 같이 출근하고서는 퇴근 후 종일반으로 있는 아기 하원시켜서 집에 와서 아기 목욕시키고 저녁 먹이고 재우고 흔한 워킹맘입니다. 신랑도 출퇴근 시간이 저와 비슷해서 육아에 전적으로 동참하고 있어요. 밥 먹이는 거랑 목욕하는 거, 재우는 거 등등 서로 번갈아가며 누구에게 크게 치우치지 않게 말이죠. 그래서 육아 불참하는 다른 남편들과 비교하며 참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남편이 당직하는 날이면 새벽에 깨서 우는 애기는 온전히 제가 봐야 했지만 그만큼 일요일은 저보고 자유시간 가지라며 자주 아기 데리고 외출해주거든요. 저에게 보상의 시간도 주고 집에 있을 때 너무나도 가정적인 사람이라서 의심은 눈곱만치도 하지 않고 생활했어요. 제가 신경 안 쓰는 부분은 아예 생각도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당직 근무가 들쑥날쑥할 때도 대타하는가 보다 하고 말았어요. 남편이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정도로 취미로 하는 운동 모임에 나가거든요. 운동 간 날은 늘 끝나고 모임 사람들과 술 한잔하고 들어와요. 아주 늦게 말이죠. 저도 술을 좋아하고 남편이 아기 봐주면 주말에 가끔씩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고 늦는 경우가 종종 있기에 늦는 걸로는 크게 타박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믿은 거겠죠. 의심 없이. 남편이 운동 간 날이었어요. 저 혼자 아기 밥 먹이고 목욕시키고 재우고 그렇게 육아 마치고는 맥주 한 캔 따고 TV 좀 보다가 자려고 침대에서 핸드폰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김방구 지금 땡땡클럽에서 놀고 있어요. 위치는 X동. 검색해보세요. 새벽 1시가 좀 넘어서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어요. 전화번호 등록해보니 카톡도 안 뜨더라고요. 혹시나 전화 걸면 바로 결제된다는 이상한 괴담에 이런 식의 사기도 있나 싶어 전화는 바로 못해보고 문자로 답장을 했어요. 제 남편을 어떻게 알고 제 번호는 어떻게 하셨어요? 전화 주세요. 그랬더니 다시 답장이 오길 목소리가 노출돼서 전화를 못 드립니다. 김방구 2018년 8월 9월 카드 내역 확인해보세요. 빵빵 모텔 세오스 내역에 있을 겁니다. 라고 클럽에 있는 남편 사진과 함께 왔습니다. 사진 속 남자는 제 남편 확실했고요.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걸어보니 안 받더군요. 그러고 10분 뒤쯤 전화 와서는 시끄러워서 못 받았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게 흥분해서 당신 아까 X동이라고 안 했냐고 내 친구가 당신 X동에서 봤다던데 했더니 급하게 자리 옮겼다고 하면서 바로 귀가했어요. 담배 냄새가 등천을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담배 냄새가 심하냐, 술집에서도 다 금연인데 라고 따지듯이 물었더니 모임에 친구가 너무 편해서 그렇다고 핑계를 대더라고요. 카드 내역 확인해야 한다는 생각에 남편 잠들 때를 기다렸다가 컴퓨터 켜서 남편 인증서로 카드 사이트 로그인해서 8월 9월 카드 내역을 확인해보니 진짜 문자 내용 그대로 빵빵모텔 세우스 라고 찍혀있더라고요. 아마도 남편이 당직한다고 했던 날인 것 같았어요. 너무 놀래서 모니터만 한참 바라봤어요. 그러고서 동틀 때까지 울었어요. 울고 있으니 해가 났거든요. 일상처럼 아기 등원시키고 집에서 나서자마자 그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전히 전화를 안 받았어요. 연락달라고 문자 남겼더니 답장이 왔어요. 제 번호를 어떻게 알았냐고 물었더니 더 이상 아무 얘기 안 할 거라고 김방구 엿먹어보라고 연락했다고 자기만 망가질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연락하려고 번호 개통한 거라며 이 번호는 이제 없앨 거라고 했습니다. 문자 답장이 없어서 전화를 다시 걸어보니 없는 번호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어디 가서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 사람이 저한테 연락와서 이런 대형 폭탄을 안겨주는 걸까요? 열심히 살고 있던 저는 무슨 죄라고 이렇게 가혹한 벌을 주시는 건지. 이게 어제까지의 일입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계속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며 기분 안 좋은 것 같다고 맛있는 거 먹자고 달래주는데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요. 이런 제 남편이 어떤 만행을 저질렀길래 억한 심정으로 폰까지 개통해가며 연락을 해온 건지요. 없는 번호라 상대방이랑 더 이상 소통을 할 수도 없어요. 어디로 연락을 해서 더 확인을 해야 하는 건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회사에서 판을 즐겨보면서 외도하는 남편들을 보며 남 얘기라고만 생각했는데 막상 제게 닥치니 어디에다가 얘기할 곳도 없고 조언을 구할 데도 없어서 이렇게 장문의 글을 남깁니다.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하는 걸까요? 감정만 앞세워서 흥분하게 될까봐 천천히 글을 적어가면서 정리해봤는데 남편이 도무지 용서가 되질 않습니다. 후기입니다. 와, 너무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네요. 혹시나 저에게 문자를 보낸 그 사람도 이 글을 읽길 바라며 썼습니다. 연락을 취할 번호조차 모르니 진짜 너무 답답하거든요. 아기는 늘 제가 항상 직접 하원을 시키고 있어서 어제는 아기 하원시켜서 바로 친정으로 갔습니다. 남편 꼴도 보기 싫어서요. 온다는 말 없이 찾아온 딸이 무슨 일이 있겠구나 싶어서 계속 추궁하듯이 묻는 바람에 저도 모르게 울컥 울음이 터져서 한참을 엉엉 울었어요. 엄마와는 하루에 몇 번이고 통화할 만큼 많이 가까워요. 그만큼 비밀도 없고요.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의 외도 사실을 제가 두둔하고 용서하게 될까봐 이미 친정 가는 길에 이혼을 다짐하고선 엄마한테 다 털어놨어요. 항상 당당하게 살라고 하시던 분이셔서 노발대발 바로 부르신다는 거 겨우 말렸네요. 아빠랑 동생들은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브레이크가 없는 성향들이라서요. 판을 보게 된 지가 10년은 된 것 같아요. 많은 사례들을 보면서 제가 이런 상황이 닥치니 독한 건지 이성적으로 생각하게 되더군요.
증거는 어떻게 모을 것이며 각자 경제활동을 어떻게 해왔는지, 진명이, 차명이 등등 분하게 당한 이 상황을 후하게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제일 앞섭니다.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술도 좋아해서 밖에서 대시 아닌 대시가 많이 있었습니다. 집에서 가정적인 유부남들이겠죠 다들. 맞바람을 펴볼까도 잠깐 생각했지만 진짜 막장으로 가는 것 같아서 아기 생각하면 그렇게는 못하겠네요. 부부가 서로 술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술이 과하면 행동도 과해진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술이 문제를 부르거든요. 그래도 의리 생각해가면서 선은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남편은 그게 안 되나 봅니다. 엄마도 흔쾌히 이혼을 지지하고 계세요. 한 번만 피는 놈 없어서 앞으로 고생이라고. 카드 내역과 문자만으로는 아무런 증거가 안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어떻게 증거를 잡아야 할지가 관건이네요. 흥신소 말만 들어봤지 그 루트도 모르거니와 제대로 일해주는지 알 수 없으니 그런데 맡길 수도 없는 노릇이라 어떻게 증거를 하나씩 잡아야 할지 많이 막막합니다. 경험자분들 있으시면 조금 상세하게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참고해서 변호사 찾아가 상담해볼 생각이에요. 문자를 보낸 사람이 대체 누굴까 진짜 수백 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사는 데는 번화가 몇 없는 곳이라 같이 놀아난 사람이라면 충분히 그런 클럽에서 마주칠 수 있어요. 갈 곳이 없거든요. 자신만 망가질 수 없다는 거에서 베플 말씀하신 대로 상간녀가 낙태를 한 건가 싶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저희 둘째 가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도 몇 달째 안 생기고 있는데 배다른 동생이 생겼었다 생각하면 이놈을 찢어버리고 싶네요. 진짜 양아치인가 봅니다. 한 가정을 파탄낼 만큼 누군가에게 억한 심정이 있다면요. 아들을 그렇게 아끼면서 잘못하면 아들 못 본다는 생각은 못했나 봐요. 제일 큰 벌은 우리 애 못 보고 살게 하는 건데 나중엔 아빠를 찾긴 찾겠죠. 아들에겐 살면서 아빠를 어떻게 설명하고 키워야 할지 걱정이 큽니다. 엄마에게 털어놓고 나니 마음이 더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절대 용서 못한다고 해주시니 이혼이라는 거 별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벌이가 있어서 크게 손 벌릴 일도 없고 물론 이혼하고 양육비 등등 철저하게 받아내긴 해야겠죠. 멍청하게 문자 내용에서 말한 카드 내역 8월 9월분만 확인해봤던 터라 조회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더 조회해보고 내역 상세히 살펴봐야겠어요. 남편 인증서가 집에 있어서 따로 밖에서는 조회해볼 수가 없네요. 친정에 갔다 오니 마음이 훨씬 진정되는 것 같아 천천히 진행해보려고요. 그래도 얼굴 마주하는 건 아직은 끔찍하네요. 혹시나 다른 상황이 생기면 다시 추가하겠습니다. 조언 부탁드려요. 이런 상황이 닥쳐도 육아와 출근은 해야 하는 터라 직장에선 티를 낼 수 없기에 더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성격 자체가 그렇거든요. 큰일 닥쳐도 금방 떨치고 극복해요. 근데 이런 일은 쉽게 떨치기 어렵습니다. 너무 다이나믹하네요. 기가 차서 웃음이 난다는 말을 실감하는 요즘입니다. 남편이 이 글을 본 걸까요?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판 얘기하면 전혀 모르던 사람인데 글을 봤다면 어떻게 봤다는 걸까요? 문자를 보낸 당사자가 봐서 전달해 준 걸까요?
문자 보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우리 엄마, 문자 보낸 년, 저뿐인데 본 건지 안 본 건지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인증서 비번 등 바뀐 거 보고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글을 읽은 건 누군가 전달을 해줬을 텐데 남편이 친구들과 모텔 가는 사실까지 공유를 한 걸까요? 모텔 이름 정도야 오픈해도 되겠다 싶어서 거론한 건데 실수했나 싶네요. 얘기하기 전까진 죽어도 먼저 말할 리가 없겠죠. 바람핀 사람들 발뺌한다는 거 주위에서도 봐서 익히 잘 알거든요. 증거를 잡아야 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는 게 그냥 좀 지쳐요. 모텔 결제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핑계댈지 궁금하네요. 댓글들 보니 비슷한 상황들이 참 많다는 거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혼은 꼭 할 겁니다. 걱정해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개만도 못한 놈 보거라. 엄마가 우리 김서방, 우리 김서방 입에 달고서 늘 얼마나 환대해줬냐. 진짜 가족같이 생각한다는 우리 식구들 네 새끼 생각하면서 외도 생각이 나더니 같이 잘 살아보자고 배려해가며 열심히 산 거 나만 한 거였구나. 이 글은 어떻게 보게 된 거니? 경로가 참으로 궁금하네. 기나긴 연애 기간 동안에도 바람 폈을 거라는 게 확신이 선다. 딱 떠오르는 몇몇 순간들이 있거든. 의심 한번 하고 보니 끝이 없다. 이런데 어떻게 같이 살겠니? 내가 진짜 한심하고 미련했네. 너랑 어울리는 애들도 혹시 똑같은 부류들이냐? 연락처 아는 와이프들한테도 연락을 해줘야겠다. 우리 집 발정난 놈이랑 못 어울리게 하라고. 그리고 이 글은 네가 그렇게도 좋아하는 누나한테 친절히 링크 걸어 보내줄게.